향기 맡아볼래? 자, 맡아봐. 아니야? 아니야? 오늘은 양란이 참 예뻐 보였어요. 나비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우아하면서도 화려한 자태가 참 고와요. 늘어지게 꽂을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트리같이 꽂고 싶었어요. 나무 위를 훨훨 나는 나비처럼요. 별도 하나 꽂아주니 오묘한 멋이 나네요. 온라인 예배용 성전 꽃꽂이인데 모두가 이 꽃으로 행복해지면 좋겠어요. 핑크도 자주도 아닌 색감이 볼수록 신비해요. 자기만의 색깔을 가진다는 것은 참 멋진 일인 것 같아요. 와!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저기요, 기다리세요. 어.
어, 뜨거워.
찐빵 그렇게 좋아? 아니야.
응?
찐빵이 그렇게 좋아?
좋은 건 아니야.
너, 너. <laughs> 예, 예. 찐빵하고 호빵하고 차이를 알아? 어, 뭐야?
종이 한 장 차이.
<laughs> 종이. 맞아. 종이 한 장 차이야. 이게 껍질이 있으면 종이가 있으면 호빵이고 이건 찐빵이래. 자. 우와. 대박이지?
아니,
<laughs> 대박이잖아.
대박 아닌데.
음. 야, 우리 찐빵 만들어 먹자. 이거 조금, 음, 팥이, 음.
갈다. 만들어줘.
같이 만들자.
나 요즘 못해.
라비올리 만들면서 같이 만들자.
내가 나비효과 만들 테니까 엄마 이거 만들어.
겨울엔 찐빵이지.
근데 이 속에 이거 대신 만두피 넣은 것도 만, 맛있던데.
망고?
응, 응.
호?
그거 해줘.
그럼 찐만두지.
근데 피도 이렇게 살짝 두껍게 두툼하고 이렇게 빵 맛 나게. 응.
요청 사항이 많네요.
뭐가 많아.
애기가 저, 저는 오늘 라비올리 좀 먹고 싶은데 좀 해주실래요?
아니요. 저 할 줄 몰라요.
다니 무슨 계절 제일 좋아?
맞춰봐. 아들에 대한 관심.
다니 가을 좋아하잖아.
아닌데.
봄 좋아하잖아.
아닌데.
겨울 좋아하잖아.
아닌데. 여름 좋아하는데.
뻥치시네. 너 가을 좋아하잖아.
나 여름 좋아하는데.
뻥치시네.
초여름.
레알? 아, 지, 지, 지,
아들에 대한 관심이 없으니까 어 사계절 중에 어, 마지막에 맞췄어.
진짜 너 초여름 좋아해?
어.
다시 엔지.
다니야, 무슨 계절 좋아해? 너, 나 알아. 초여름. 우와, 엄마 짱이지.
초겨울인데? 나 초겨울 좋아하는데?
또 왠지예요. 그러면 또 왠지.
엄마? 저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따라. 해?
오늘 점심은 다니바에서 먹기로 했어요.
말아. 해? 마.
다니 셰프님이 오늘은 라비올리를 해준다네요.
해? 말아. 해? 말아. 한다? 빨리 안 주사!
자, 오늘 다니바인가요?
아니요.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셰프님, 오늘 요리는 뭔가요?
올리브유예요. 자, 다 완성됐습니다. 이제 이것저것 넣고 이거 낸 다음에 이거 넣고 이거 넣고 이거 넣고 끝.
이제 마늘기름 내시는 거예요? 맛있게 해주세요.
아닌데요. 맛없게 해야지.
이게 준모 형아 좋아한다고 로제 파스타인데.
토마토만 하자.
그럴래? 토마토? 라비올리.
아, 알갱이 부숴주고.
요리하는 거 재밌어요?
아니요. 안 재밌어요. 먹는 것만 좋아해요.
아, 그래, 근데 왜 지금 하시고 계신가요?
아, 누군가가 시켜가지고 지금 아
다니 셰프님 인기가 대단하시던데요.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의 요리를. Excuse me, 이건 뭡니까?
이게 외국산 수제비라고 하는
만두 아닐까요?
수제비, 수제비. 요 치즈 넣을게요.
반대. <laughs> 그 껍질은 잘 안 깔려.
아,
응.
이렇게 아니야?
어허, 맞아.
아니 그 파, 판을 거꾸로.
파, 판이 거꾸로야.
아,
<laughs> 형아 찬스.
이제 한 컵, 반 컵, 반 컵.
너, 그러니까 이거.
완전 옆에서 자꾸 뭐라 하네요.
근데 다른 치즈가 지금 코스트코에 동, 동이 났어.
그럼 피자 못 먹는 거야?
어? 아니, 샀어.
피자를 브라, 브라타, 브라타 치즈로 피자 해 먹는 거야 이제?
모짜렐라. 모짜렐라 샀어. 아니. 다니 씨, 그 앞치마 너무 이쁘네요.
자기가 디자인한 사람입니다.
아직 다 된 거 아니에요?
안 됐어. 불 끄고.
맛있겠다.
왜 이렇게 영혼이 없지? 혼자 다 먹어야 되나?
맛있겠다.
아니, 이렇게 리액션 없으면 혼자 다 먹어야 하는데. 자, 이 정도 넣고 면수도 조금씩 이렇게 넣어주는 게 센스죠. 아, 중간중간에 간 봐야 돼요. 이게 엄청 중요한 거. 무조건 간 봐야 해요.
간을 한번 보세요.
간, 간을 보라고.
<laughs>
<laughs>
간!
아니, 뜨겁잖아. 너 그러면 그래.
아니 간 소스 소스 네, 소스 간을 보세요.
간이 소스 간을 보세요. 아니, 앵씨?
맛있습니까? 맛있습니까?
음.
맛있어요?
완성.
완성! 예!
소금 안 넣었는데 완성.
음, 이거 안 넣어도 괜찮아.
담는 건 셀프. 중간중간에 가는 셀프. 개인의 취향. 퍼지겠다.
어, 잘 먹겠습니다.
엄마 아까 이걸로 실수로 불쇼했다? 불이 푸악.
맛있겠다.
그냥 토마토 소스 맛인데?
다니표 라비올리가 너무 맛있어요. 간단하기까지 해서 주말 브런치로 딱이에요.
로제가 아닌데? 맛있지? 그냥 토마토 맛인데? 색깔만 로제 같은데?
이거 괜찮지?
맛있는데?
응, 맛있어. 다음번에 주먹탕 비교할게. 다니야, 요새 온라인 수업하니까 어때?
마스크 안 써도 돼요. 아, 그게 제일 편하고 늦잠 자도 돼.
<laughs> 그거 되게 맛있는 거 아니야? 우리 수제로 한번 만들어보자, 라비올리. 이거 파스타 면 밀어가지고.
그래서 뭐 흘려도 되지, 앞치마니까.
음, 괜찮아. 음.
이렇게 하면 혼나.
아, 주모, 주모 요새 무슨 과목 제일 많이 써? 음, 강어.
소스 맛보고 있는데 혼났네. 에, 형 다음에 뭐 할 거야?
응? 주모 뭐, 뭐 해줄 거야?
지금 라면 끓이라 해도 간당간당한데 뭐.
그럼 주모로 클래스 할 때 그러면 애들하고 스터디도 하고 그러는 거야?
그지?
음, 친한 애들이 있어? 아직 얼굴을 못 봐서 그렇지.
예, 그냥 하는 거지.
지금 리코타 치즈랑 버섯이 들어가 있어.
아, 버섯이 맛이 없어. 아, 버섯아 어쩐지야. 어쩐지.
아빠 이거 사오면서 어 다니엘이가 좋아하려나? 한번 사왔네. 나 안 읽어봤구나.
응?
통술 그물 버섯이라고 또박또박 적혀있네. 한국어로.
근데 그걸 안 봤어?
그걸 왜 읽어봐?
주말 저녁은 꼭 고기를 먹어요. 아들들이라 주중에도 간단 버전 고기 요리 연속이지만 주말엔 좀 더 근사하게 먹으려고 해요. 빨간색 테이블보만 깔았는데 연말 분위기가 확 살아나네요. 오늘 메뉴가 남편 영역인 스테이크라 저는 테이블 세팅하며 소꿉놀이 중이에요. 식탁에서 사계절을 누리는 것이 큰 즐거움이에요. 물론 제철 식재료로 계절을 즐기지만 테이블보, 앞치마, 조그만 장식으로도 계절을 만끽할 수 있답니다.
코스트코 등심이에요. 사실 잘려진 고기는 맛이 덜해서 웬만하면 통으로 사요. 식구가 많으니까 가능하죠. 애들이 언젠가는 커서 다 떠날 텐데 참 적적할 것 같아요. 솔직히 상상이 잘 안 가요.
다니야.
분명한 건 이 북적북적함이 그립겠죠? 눈물 나게요. 그래서 이 순간이 더 소중하게 느껴져요. 요즘 새끼 준비하느라 정말 바쁘지만 돈이 없어서 못 해주던 시절을 생각하면 해줄 수 있음이 큰 감사로 다가와요.
어.
그래서 요리할 때마다 행복해져요.
아니야.
사랑으로 차려준 밥을 맛있게 먹는 아이들을 보면 여기가 천국이구나 싶어요.
없다. 아니 거기 있네. 다니밖에 없다. 뭐니? 다니밖에 없다.
단단히 농구하고 와서 피곤해요?
축구했는데.
축구했어요?
밥할 때 쫑알거려주는 막냉이는 사랑이에요.
아, 내 제
함께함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늘 깨닫게 해줘요.
너 요새 토마토 엄청 먹는다. 토마토의 세계에 들어왔어?
먹을 게 없어.
<gasps> 에이씨. 저기요. 내가 그렇게 많이 해줬는데 먹을 게 없다고요?
기다리면서 먹을 게 없잖아.
오늘의 사이드 디시는 소세지 파스타예요. 마늘기름 낸 후에 소세지를 잘 볶아주세요. 캔토마토를 넣고 으깨주세요. Crushed pepper를 넣어주면 맛있어요. 스테이크는 겉면을 익혀서 육즙이 빠지는 것을 막아야 해요. 각자 고기 취향이 좀 다른데 남편이 맞춤형으로 구워줘요. 버터 샤워가 고기 맛을 끌어올려줘요. 너무 맛있겠죠? 삼십 분이면 끝나는 요리예요. 간단하지만 근사한 요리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맛있어? 너 영어로 발표해? 중국어?
응.
발표 주제가 뭐야?
게임 이름?
T N 내일부터는 네가 해줄 거지?
어.
그쪽 스파게티 안 먹어?
막냉이는 귀염 장착하고 태어나나 봐요. 게다가 뭐든 잘 먹어서 더 예뻐요.
아, 근데 이탈리안 음식은 사 먹는 게 아닌 것 같아. 진짜 너무 적어.
그냥 엄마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그렇게 대답하면 될 것 같아. 그 말이 그 말이 아니에요?
아니, 양, 양이 적다고요.
그래서 집에서 먹겠다고? 저기요, 애기씨.
양도 많고 나한테 딱 맞춰서 나오고.
그렇다고 나 안 깨우면 안 돼.
막 애를 푹 재워가지고 학교도 못 가게 하고. 네가 가야 될 길이 얼마나 험한. 어, 어, 나는 다 살아서 너무 행복해.
이제 대학을 졸업하면, 대학을 졸업하면 취직이라는 것을 해야 한다.
난, 난 너대로 절대 돌아가고 싶지 않아. <laughs> 난 지금이 너무 좋아.
크리스 오면 고기를 몇 개를 구워야 되는 거야?
에서 두세 개 더.
정말 나인틴이 된 소감이 어때?
팀보단
에이틴, 뭐, 그치? 뭐 고삼보다는 대학교 일 학년이 훨씬 낫지. 고삼보다 훨씬 널널해?
아니지.
더 바빠?
바쁘지.
아, 배부르다. 나 오늘 빵도 니네 빵 안 먹어서 내가 남은 거 다 먹었잖아.
하나 먹어, 하나 반 먹어놓고 진짜.
<laughs> 야, 치사하게 조금 많이 굽혔다가 안 먹냐 진짜.
아니, 타면 맛이 달라진단 말이야.
사실은 어저께 구운 빵 <laughs> 다시 구운 거야.
어쩐지.
이렇게 행복 뿜뿜 집콕 주말이 지나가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사랑해요.